안녕하세요. 양평 토지는 언제나 양평엔 부동산티비입니다. 저는 오늘 양평읍 회현리에 나와 있는데요. 회현리 같은 경우에는 양평 읍내 생활권과 굉장히 맞닿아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 용지로 각광받는 곳입니다. 땅이 없어서 못 판다고 할 정도로 전원주택 용지로 선호도가 높은 지역인데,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토목이 완료된 회현리 토지입니다. 먼저 항공 영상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항공 영상으로 살펴보면 옆으로 드문드문 원주민 마을 주택들도 보이고 앞쪽으로 신축 전원주택이 한 기가 들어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토지 모양 또한 아주 반듯하고 네모나게 되어 있어서 건축하시기에 정말 알맞은 그런 토지 모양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밑에 내려가서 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밑에서 토지를 한번 직접 밟아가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요 도로의 도로 지분이 스물네 평이 빠져 있고 전용 면적은 백칠십칠 평으로 총 이백일 평을 매매하는 조건입니다. 지금 보실 토지 같은 경우에는 계획관리지역이라서 주택을 넓게 지으실 수도 있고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변을 둘러보면 택지 개발이 되어 있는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보실 토지가 바로 이 토지인데요. 보시면 옆쪽으로 토목이 완료되어 있고 위에도 성토랑 토목이 완료되어 있어서 따로 토목 비용이 크게 들어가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회현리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평읍 생활권과 가깝고 대체적으로 평탄한 지형이라서 전원주택을 지으시려는 분들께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나대지로 땅을 쉬고 있는 상태이고, 전체적인 풍광은 멀리 보이는 나지막한 산과 더 멀리 보이는 추읍산이 보이는 그런 좋은 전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버스 정류장 또한 일 킬로미터 미만으로 도보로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평읍 생활권이 가까워서 차량으로 십 분 정도면 양평읍 생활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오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잠실역 기준으로 차량으로 한 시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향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으로 항상 일조량이 풍부한 그런 위치에 있는 아주 좋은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회현리에 현재 남향의 토목까지 완료된 토지들의 가격을 생각해 봤을 때 본 토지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 백십만 원, 매매가 이억 삼천만 원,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회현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땅이 없어서 못 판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빠른 답사를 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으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부 감사합니다.